안녕하십니까, 짱구박사입니다. 오늘은 9월 1일입니다. 9월 1일 아침인데 정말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아주 기분 좋은 하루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 밭이 아니고 저 형이 형 농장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사과대추 이렇게 식재를 해서 사과대추 농장인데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되게 탐스럽게 이렇게 대추가 많이 열렸습니다. 이제 곧 따서 먹을 수 있는 정도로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한번 사과 대추 또 이렇게 기르시는 분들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우리 주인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식재한 지가 얼마쯤 되셨죠?
식재는 1년차가 있고 2년차가 있는데 사과대추는 그 다른 수종하고 다르게 1년차부터 과실을 맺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열매가 많이 맺힌 것도 있고 1년차 심은 거는 맺힌 거 있고 안 맺힌 거 있고 그러는데, 지금 시기에 해줘야 될 병충해 방제는 노린재, 매미충 요런 약들을 2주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쳐줘야 튼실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이 나무는 특히 엄청나게 지금 열매를 많이 달고 있는데요. 오, 사실 저도 집에서 하나 이렇게 한번 심어봤는데 3년 차가 됐어요. 근데 나무가 굉장히 굵고 컸는데 <laughs> 이 열매가 달리질 않아요. 근데 제 나무보다 오히려 작은 것 같은데 이렇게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것이 어떤 특별한 비법이 있는지 한번 듣고 싶은데요.
비법이라기보다도 어떤 작물이든 때에 맞춰서 양분을 공급을 해줘야 이게 튼실한 열매를 맺는데, 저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관주 시설이 다 돼 있고 2주에 한 번꼴로 지금 영양제를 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열매가 맺혀 있을 때는 열매 비대를 위해서 질산가리 비료를 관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2주 간격으로 한 번씩 주고 있는데, 질산가리는 열매의 비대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영양분이기 때문에 주지 않게 되면은 물론 대추가 열리긴 하지만은 상품성 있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질산가리를 주고 있고, 이제 이렇게 과실이 비대기에 어느 정도 접어들었을 때는 인산가리를 통해서 모든 양분을 열매로 갈 수 있도록 이제 인산가리를 공급을 해줘야 될 시기가 다가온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이제 가을이 접어들어서 과실이 이제 비대해지고 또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돼야 또 맛있는 과일이 될 수 있을 텐데요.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아마 같이 이런 사과대추 심고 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참 도움이 되는 말씀인 것 같아요. 이거 지주대는 이 전용으로 따로 있는 건가요? 아니면 일반적으로 가서 구입할 수 있는 건가요?
전용 지주대가 나와 있지는 않고 2m 50 지주대를 25mm 파이프를 사서 이거를 절단을 해가지고 50cm 묶고 2m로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운 이유는 대추나무의 수형도 잡고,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끈을 이용해서 가지가 찢어지지 않도록 지지해주는 역할도 있고 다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지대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요. 지금 여기 보니까 지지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가지가 찢어진 가지가 발생을 했네요. 그러니까 열매를 많이 달다 보니까 아마 무게를 이기지 못해서 그런 것 같은데, 대나무가 뭐 다른 과실 나무에 비해서 이렇게 튼튼하고 강한 편이 아니라서 이런 지주대 역할, 그리고 이렇게 이런 끈들로 이렇게 지지해 준 역할이 굉장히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여기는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가요?
지금 600평에 2m 간격으로 400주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아, 대단히 넓은 땅이네요. 많이 식재가 되어 있는데, 아, 이제 보니까 여기 종종 이렇게 또 지주대만 서 있는 데가 보니까, 아, 요런 데는 잘 안 된 모양이네요.
예, 이제 뿌리를 1년차 식재를 했는데 뿌리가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해서 크지 못한 상태에서 이게 양분을 공급하게 되니까 아마 뿌리가 상해서 죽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열매가 많이 맺혀 있는데 이 맺혀 있는 열매를 다 수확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 나무가 키울 수 있는 그 열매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떨구고, 또 지금 중요한 그 영양분 중에 하나가 바로 칼슘 비료입니다. 칼슘을 주지 않게 되면 연부가 현상이라고 해서 과실이 단단하지 못하고 퍼석퍼석한 느낌이 나는 그런 연부가 현상이 발생되는데, 약을 치면서 병충해 약을 치면서 같이 칼슘제를 뿌려줘야 이 열매가 단단하고 육질이 좋은 그런 열매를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가지치기 하는 철은 아닌데, 제가 아까 하나 집에 있다고 했는데, 그건 지금 열매가 없거든요. 열매가 없어서, 근데, 뭐, 왜 3년이나 돼서 굉장히 큰 나무인데 이렇게 열매가 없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 뭐 봄에 열매를 달 수 있는 가지치기 요령 같은 거 지금 철은 아니지만 그거 한번 간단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제 가지치기는 시기에 따라서 다양하게 진행이 되는데 겨울철 가지치기는 강전정을 합니다. 이 사과대추는 새로운 신초에서 열매를 맺기 때문에 1년 된 가지에서는 열매를 맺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가지 강전정을 반드시 해줘야 되고, 그리고 5월, 6월이 돼서 신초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신초가 나오게 되면 이 신초를 모두 키우는 게 아니고 나무가 양분을 공급을 해서 열매를 맺을 수 있을 만큼 순치기와 순막기를 해줘야 되는데, 순치기와 순막기를 하지 않게 되면은 모든 양분이 열매로 가지 않고 가지로 가기 때문에 실제 나무가 비대해도 열매가 맺지 않습니다. 그래서 5월 이후 신초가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는 순치기와 순막기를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꽃이 피기 전까지 이런 순치기와 순막기 작업은 계속 진행돼야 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나무가 굉장히 큼에도 불구하고 열매가 맺지 않는 것이 아마 그런 상식적인 것들을 잘 알지 못하고 순칙이라든지 순막기라든지 그런 것을 하지 못해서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아, 이제 올해는 이미 늦었으니까 내년에는 이제 직접 이렇게 계절에 따라서 자주 찾아와서 그 전지하는 것도 한번 배워서 저도 한번 집에서 잘 길러서 열매를 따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좀 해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뭐 또 이제 이 가을 막바지에 대추 농사 짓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거 한 말씀만 해주시겠습니까?
요즘에 여러 유실수 중에 사과대추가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데, 사과대추는 생과일로 먹기 때문에 당도가 모든 과일 중에서 브릭스가 가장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사과대추를 많이 구입해서 먹고 있는데, 그런 차원에서 사과대추를 한번 심어볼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역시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아직은 사과대추를 100% 온전하게 상품성 있는 그 과실로 맺는 거는 약간 한계를 좀 느끼긴 하지만, 이제 2년 차 됐고 3년 차부터는 그동안 어떤 노하우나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좀 더 품질 좋은 과실을 생산할 수 있겠다 하는 자신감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과대추에 관심 있으신 분들, 혹시 집에서 한두 주 키우시는 분들도 지금 이 시기에는 열매가 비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9월부터는 인산가리 반드시 비료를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사과대추가 많이 달리더라도 감당할 수 있는 사과대추 열매 외에는 다 떨어뜨리기 때문에 연부가 방지나 낙과를 방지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칼슘 엽면 시비를 주기적으로 해 주셔야 원하는 만큼의 좋은 품질의 사과대추를 얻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양분 공급에 특히 신경을 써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열매가 비대해져 가는 시기에는 물 공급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3일에 한 번씩 관주로 지금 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물 공급과 양분 요 두 가지는 지금 시기에 가장 중요하니까 요 두 가지 신경 써서 집에 있는 한두 그루 심은 나무들도 그렇게 신경 써서 해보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좀 말씀을 드리니까 이제 집에서도 어떻게 사과대추 나무를 길러야 될지 이런 생각이 어느 정도 잡히기도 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나무마다 정말 예쁘게 열매들이 많이 달렸습니다. 그 나무 크기에 비해서 열매들이 진짜 생각보다 엄청 많이 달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한두 주 길러서 먹는 것으로도 충분히 한 주만 가지고도 먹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또 들고, 또 이제 수입을 목적으로 이렇게 하는 분들도 이렇게 잘 식재요령을 배워서 하다 보면 또 수입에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오늘 이제 저희 형 농장, 우리 수목농장 이렇게 와서 사과대추 식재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 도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이제 내년부터 특히 봄부터 쭉 관리하는 방법들 같이 촬영하면서 여러분에게, 시청하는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일들을 계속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